내 새끼 더듬이 건들지 마라. 그러다가 내 새끼 방향 감각 있는다.
하루하루가 기적과 같아요. 그대 곁에 머무는 매 순간순간이 늘 달콤한 속삭임만 주고파. 이 설렘과 시간이 흘러 그대와 나 서로가 익숙해져도 지금 이 멜로디를 잊지 마.
야야. 안녕. 안녕.
넌 나의 태양, 차갑던 나를 녹여내. 차가운 우리 사이엔 더는 불필요해. 네게 잠든 어둠은 출구가 없는 나의 내 영원한 나의 아이돌 팬카페 당장 가입해.
음, 노랫말처럼 봐도 봐도 난 네가 보고
혼자라 느껴질 때
아주 가끔 보고플 뿐인데 yeah. 오늘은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yeah.
아, 날 괴롭히지 마.
좋아, 나 요즘 정상적인 사진 잘 찍는다 이제.
날 괴롭히지 마.
가자.
피노키오, 우리 술 마시러 갈래? 그래? 나 기분이 안 좋아.
차가워했던 심장이 뛰게 만들어. Feel so alive. 모든 순간 우리들 함께라면 너도 알듯이 오늘은 더 뜨거울지 몰라. 까나 아이처럼 하루 종일 oh I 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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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옷 우리 둘 사이 불길이 에어싸이. 걱정 마 벌어줄게 살짝 열린 창틈으로.
산타 할아버지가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
벌어받는 걸까? 그래 너를 아프게 한 대가. 도대체 그런 주제 왜 나라는 놈은 지도 아파버리는 거야. 어디로 걸어가는 걸까? 허난 벌을 받게 된 걸까? 널 알게 된 죄, 아끼던 죄 누구보다 끔찍.
아, 눈빛이 아주 살아있네.
시끄러운 알람이 새벽부터 날 계속 재촉해. 쫓기듯 나선 집 밖은 틈없는 벼랑 끝 같아. 뭘 하고 있지 아니 뭘 해야 하지 답이 없는 메아리. 나 왜 밖에서 지금 엄한 곳에다 화풀이해. 좌표 없는 항구 위 방황하는 작은 종이배. 억지로 눈물을 삼켜 어느새 한숨은 습관이 돼. 알아 나도 바보 같다고 남 앞에서 괜찮은 척 겹실 맑던 예전의 넌 지금 어딨니?
저 보여드리겠습니다.
하다못해 저 깡 날 믿고 따르는데.
하다못해 저 이들도 나를 믿는데.
너희들하고 같은 편.
우리 같은 편이잖아.
같은 편이잖아.
사랑이란 건 멈출 수 없다. 아픔은 반복돼. 이렇게도 아픈데 또 찾아와 사랑은 난 몰래. 우린 누구나가 바보가 돼. 무기력하게도 한순간에 오래도록 기다렸다는 듯 아픈 사랑 앞에 물들어가.
어쩌다 초밥집에 초밥을 먹으러 갔는데 초밥 위에 얹혀진 새우를 봤어. 그 새우 속엔 너와 나눴었던 사랑의 약속인 겨자가 묻어 있었어.
끝까지 가지 마요. 목 놓아 외쳐봐도 너 아무 반응조차 없어. 어떻게 나를 두고 눈 하나 깜짝.
빵! 이거 알아요 뭔지? 몰라 이거? 외계인 춤 몰라 이거?
어, 네 앞에서 난 언제나 약한 놈. 안절부절 못 참겠어 너 없인 잠깐도. 딱 하루 살아도 내 선택은 바로 너. 너 그냥 지금처럼만 내 손을 잡아줘. Oh, 난 그거면 돼. 어, 딱 그거면 돼.
노잼. 핵노잼.
안녕 봄아, 넌 여전히 예쁘구나. 이 향기도 바람도 스며있는 포근함. 흘러간 시간이 무색할 만큼 그대로인데 왠지 난 작년의 봄 앞에 머문다. 우린 아주 창밖에 더없이 해맑게 나를 안아주는 햇살이 고마워. 너도 어딘가에서 이 봄을 느끼고 있겠지 아마. Remember that.
また来ました、面倒くさいね。
악수 주세요.
あ、握手してくださいと。喜んでます、ミニョクがね。
메시지 메시지. 민 프로포즈 주세요.
プロポーズしてくださいと言っております。
민혁 민혁.
名前を名前をミンヒョクと言っております。
아, 또 사인. 네.
あ、あ、すっごいよだれがす。汚ね。
助けて助けて。
なんだこれは。なんだこれは。
딱 하나만 물어볼게. 무슨 억하심정인지 독하게 품고 그리는 너와 이별 아직도 놓지 못하는 추억과 미련 이젠 보내줄 때.
치즈버거, 치즈버거 사주세요.
죄송합니다. <laughs> 이쁜 척을 한번 해보면 너무 이뻐서 <laughs> 적응이 안 돼.
나 빛이 나 Can you feel me now? 그 노래가 절로 나와 캐지 나 죽지 나네. Alright 꼭 안아줘야지. 없던 용기도 벌써 기반한 내 편이지. 위험해 위험해 브레이크가 고장나. 오늘 밤 나도 사고 칠 것 같아.
지구가 아파요. 지구가 아파요. 이, 이, 삼.
나 끝까지 못됐지. 참 많이 이기적이겠지. 그치만 알잖아 어쩔 수 없단 걸 이해하잖아. 솔직히 너무도 겁나서 도망쳤어. 그래 내가 다 망친 거야 우리 관계. 몇 번이고 반복했지만 불보듯 뻔한데 이기심에 다시 널 외롭게 만들 순 없어. 미안 정말 어쩔 수가 없어.
아, 제 통에 제 통을 지켜야지.
난 흥분시키는데 너 있어 야를 뒤지고 붕붕 떠있는 기분 그냥 얘기를 해도 내 귀가 간지러워. 누가 아니 아니다 너같이 위험한 다이너마이트를 심어 날려. 폭발 직전에 폭풍전에 끊어지는 네 손과 터지는 심장은 붕 뻔한 엔딩은 bye bye like 연애 혁명 공주와 왕자.
나리면
Hello hello 나 같은 남잔 처음으로 으로 으로 본 것 같은데 왜 나를 판단하니. 내가 혹시 두려운 거니.
추워. 너무 추워. 근데 이렇게 파인더 좋아. 카메라가 이렇게 팍 하고 열려 또. 너무너무 신기해 또.
내 그대로 들어줘 날 그대로 내게 되돌려줘. 날 약해 빠져도 약해 한심한 말까지 들어준다면서 심지어 정말 당신이 존재한다면 좀 꺼지게 줄 듯 아파요. 그날 부정했던 모습 또 이름 때문에 싫지 않은 버릇도.
초특급 야 놀자, 초특급 야 놀자, 초특급 야야야야야야야 놀자, 초특급 야 놀자, 초특급 야 놀자, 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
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.
이민혁 먼저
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.
초특가 야 놀자, 초특가 야 놀자, 초특가 야야야야야야야야 놀.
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.
괴롭힐 거야. 지우개, 지우개 반토막 내놓을 거야. 연필 다 부러뜨려 놓을 거야.
더 이상의 말은 안 해도 돼. 솔직한 너의 눈빛이면 돼. 일 분 일 초가 다 애틋하게 완전한 우리 느낄 수 있게. I'm flexing with you. Yes, I'm flexing with you.
가시나 가시나 가시 가시 가시나.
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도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. 책임져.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것에 스며든 내 흔적도 다 책임져. 아직도 난
아, 왼쪽은 왜 안 생기냐?
어, 넌 가끔 내 여자친구 같아. 너 말해 내게 언제나 사랑해. 우린 연인처럼 삐지고 달래고 때론 작은 오해에 진심도 바랬어. 어. 우린 정말 사랑인 걸까? 잠시 스치는 작은 바람인 걸까? 글쎄 하나 분명한 건 난 있지. 가끔 널 볼 때면 정말 이상해.
제가 약간 몰랐는데 고양이 닮았다는 얘기를 요새 조금 들었어요. 근데 좀 살, 살이 통통할 때는
아, 고양이 키우고 싶다. 아, 민혁이나 키울까?
질, 질, 질.
나의 여름 널 어떻게 하겠니? 해를 몇 번을 넘겨도 you and me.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말하고 말해도 오직 너여야만 I can live. 우리 뜨겁게 잡은 손 꽉 잡아서 여름밤을 live. 딱 하나 더 두근두근 우리 구름 구름 위.
이대로 우리
둘, 이. 밤사이 비가 왔나봐. 또 베개가 젖은 걸 보니 혹시 이게 꿈은 아닐까 했지만 설마 했던 혹시는 역시 눈 깜빡하면 익숙해질 거야. 그래 익숙해질 거야. 믿고 또 믿어 내게 초면을 걸어 덤덤해지겠지 너란 배를 맞아도.
음, 뭔가요?
약?
약이라기보단 그냥 먹을 수 없는 거. 아.
You make me high, stay away.
그래요 오늘 밤에 우리 아무도 모르게 오늘 밤에 둘만의 비밀을 속삭일래요. Baby baby 그대 나는 너 하나 그래 너 하나 yeah. Fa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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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way fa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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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way you and me. Call my baby, call my baby, call my name baby.
블루투스에 모두 등에 오래돼.
Secret day you and I 무슨 말이 필요해.
그대는 꿈 같아 눈 뜨면 사라져버릴까봐 다시 한번 꼭 안아봐. 눈물과 함께 날아가 버릴까. Up, up, up now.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down. 우린 거울 없어도 서로에게 많지 아침이 와도 다 아침이 올 때까지 흠뻑 빠져들어가 아주 깊숙이 Starlit up in the sky. 우리 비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이 아름다운 영화 한 편 찍어볼까 날 잘해 너는.
Yeah. 또 뜨끈뜨끈 너만 너와 있으면 불끈불끈 후끈후끈.
될 거야, 각오해야 할 거야. 오늘 밤은 좀 더 거칠 테니 기쁠 거야. 내 양손에 움켜쥔 사랑은 빨개지겠지. 아침까지 젤리 들어가는 침 빠질 때까지 어. 호흡은 빨라지고 내 호응은 격해지고 내 허기와 호기가 내 허리를 만나 호기심을 자극해. 굶주린 양이 늑대를 반기네. 어, 날 뿜어대는 지배적인 향기에 취한 밤 너나 둘이서 하나 오늘 밤 태어나. 존재 자체로 기막힌 널 위한 나의 소박한 꿈 영원히 내 곁에 빛나길. I like it, I like it. 넌 날 위로 like 집 가길. 내 두 눈을 바라보면 영원하라고 바라고 바라게 돼. 빨개스레해진 볼 무르익어가는
오늘도 아주 멀리 떠나 말만 해. 오늘은 어디까지 갔다 올까. 뜨거운 여름날의 secret vacay. 모아지 영수 가서 몇 번이고 떠날 수 있게 위에서 내려다볼 때 넌 녹차보다 더해. 아름다운 거 아찔한 거 혼자서 그냥 다 해. 넌 내 하루고 세상이야. 넌 하나고 우린 하나야. 눈만 마주치면 포개지는 그림자.
어떻게 이런 마음에 아름다움에 존재하는 걸까. 저 하늘의 별을 따옴에 가능하다 해도 내겐 상대 안 돼. 날아갈까 숨겨진 천사의 날개. 느끼잖아 웃기잖아 네 몸의 호흡은 계속 이미 네 몸은 거짓을 못해. 네 속까지 채워진 맘의 휴지. 흔들리는 눈빛도 떨리는 입술도 터질 듯한 네 가슴에 솔직해져. 아픈 손가락이 너희의 바람이 시린 가슴에 불어온 내 마음이 너희와 같다는 건 이 곡이 선물이라면 지겹도록 주고 싶어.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.
비투비의 리더가 서은광이어서 너무 영광이고, 우리 동생들 성재, 훈이, 일훈이, 창섭이, 현식이 전부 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모든 순간들이 다 영광스러웠고요. 이제 일곱 명이 다시 여러분과 함께하는 완전체 콘서트는 당분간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항상 행복해 주시고 항상 건강해 주시고 우리 함께 만나는 그날까지 파이팅 합시다. 알았죠? 오늘도 고마워 멜로디. 오늘도 사랑의 멜로디.
지겹도록 오래된 I know I love my best friends. 몇 명이면 만족해. I said it for